오늘의 말씀 마가복음 9장 34절 이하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어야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추석 잘 지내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잘 지내긴 그냥 더 수고만 많이 하고 땀 더 많이 흘리고 추석에라 하석이라 하더이다. <laughs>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주일날 선선한 가을을 주신 거 하나님께서 귀하게 우리를 허락하신 은혜로 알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 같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십자가를 향하여 걸어가시던 이야기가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앞에 보면 어떤 특별한 이야기가 있느냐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는 말씀을 비로소 말씀하셨다고 하는 것이 지난주일 말씀이에요. 그리고 오늘 말씀은 두 번째 말씀하셨어요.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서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어떤 마음이었을까? 예수님 비장한 마음을 가지신 거예요. 문제는 예수님의 마음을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했어요. 깨닫지 못했어요. 오히려 성경에 보면 서로 다투고 예수님이 왕이 되면은 누가 우의정하고 누가 좌의정할 건가, 누가 더 높은 사람 될 건가, 그거 가지고 서로 다투고 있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어요. 제가 이번에 추석을 묵상을 했습니다. 어떻게 묵상을 했냐면 갈 데가 없으니까 묵상밖에 할 게 있는. 네. <laughs> 아이들을 만나야 되는데 아이들은 다 여기 떠나 있고 소용없어요 보니까. 근데 고향이란 말이 추석이라는 게 뭔가 생각했더니 고향 사람 만나는 게 추석이더라고요. 그렇잖아요? 자녀들도 만나보면 고향 사람을. 그런데 고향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되나?
고향 없는 사람. 아마 여기는 고향 없는 사람이 거의 없을 텐데, 제가 자라오는 여정 속에는 수많은 추석을 적어도 70번은 겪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많은 고향 없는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제가 그 속에 살았어요. 무슨 말인가? 실향민들 속에 살아간 거예요. 그 실향민들은 추석이 올 때마다 늘 얼마나 마음에 그 아픈 마음, 상한 마음을 갖고 살았을까를 생각해 보지 못하고 살았다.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야. 제가 이 주간에 전석환 선생님 만나서, 아세요? 누군지? 여기 세대가 달라서 그래. 전석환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에서 찬송가를 통기타로 처음 친 사람이고, 찬송가의 코드를 처음 넣은 사람이고, 그리고 송창식, 윤형주, 서수남, 이런 양희은 이런 사람과 함께 건전 노래를 불렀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이 처음 만든 책이 노래의 메아리라고 하는, 난 그분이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 근데 돌아가시지 않고 신포동에 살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한 두 번 전화하다가 돌아가시기 전에 한번 만나 뵈어야 되겠다 싶어서 작정하고 지난 추석 다음 날 제가 만나 뵈서, 한 집사님은 아시죠? 네. 이 책을 갖고 왔어요. 이게 노래의 메아리예요. 이게 아직도 있느냐고. 그래서 사인을 받아가지고. 근데 그분이 살기는 보름도에 살아요. 강화 보름도. 가보셨어요? 강화 보름도는 저 강화에서 그 앞에 석모도가 있고, 석모도에서 또 배 타고 가야 돼. 근데 왜 보름도인가? 거기 아차도도 있는데 아차하면 보름 있다가 와야 되기 때문에 태풍이 만나면 거기 살고 계시더라고. 아니 그 교통도 불편한데 거기 뭐 누가 있느냐고 그랬더니 아무도 없대. 근데 왜 거기 가서 살고 계시느냐고. 주말에는 늘 거기 버스 타고 강화읍까지 가서 배 타고 또 들어가서 왜 거기 가서 사느냐 했더니 거기 가면 고향이 보여. 그분이 무슨 노래를 불렀냐면 버들피리, 또 앞마을 내터에 빨래하는 순이, 그리운 고향. 그리고 그 앞마을 내터에 그분의 고향이 용매도야. 그 용매도가 보이는 섬이 보름도기 때문에 거기 가서 산다는 그 고향을 그리는 마음. 그 빨래터에 빨래하는 순이가 누구였냐고는 물어보지 않았어요. 네. 오늘 여기 성경의 제자들이 바로 그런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십자가에 죽으신다고 이야기하지만은 그 얘기가 무슨 말인지를 알아듣지를 못하고 오히려 누가 더 큰 사람이 될 건가 다투고 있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에 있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 얘기를 들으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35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즉 서로 첫째가 되고자 하니까 첫째가 되려고 하면 첫째가 안 돼. 오히려 말째가 되려고 하면 첫째가 될 수 있어. 아니 오히려 말째가 되고 섬겨주는 사람이 되어졌을 때 높임을 받을 수 있는 것이지, 자기가 큰 사람이라고 얘기한다고 큰 사람이 되는 게 아니야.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도 아멘입니까? 아멘이에요. 아멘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 말씀이 우리가 주목하려고 하는 얘기. 자, 보세요. 37절 시작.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됐어요. 거기까지. 지금 예수님이 뭐라고 하면, 지금 제자들이 십자가를 지겠다고 얘기하니까 제자들이 서로 누가 높으냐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누가 높으냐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첫째가 되려고 하면은 말째가 되어야 돼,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어떤 이야기가 나와야 됩니까? 잘 섬기는 자의 본이 나와야 되잖아요. 누가 잘 이렇게 겸손한 사람의 그것도 예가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거기 나오는 예는 어린아이요. 어린아이가 잘 섬기는가요? 어린아이가 잘 양보하고 겸손한가요? 오히려 거꾸로잖아. 어린아이는 자기밖에 모르잖아. 욕심쟁이. 말째로 가기는커녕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가고. 제가 어렸을 때 기억나는데 제가 예배당 가면 강단에 올라갔어요. 왜? 아버지가 거기 계시니까. 아이, 웃지도 않네. 이거 어린아이기 때문에 스스로 말째를 가는 법이 없고 스스로 겸손한 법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도 다 excuse가 돼. 어린아이기 때문에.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첫째가 되고자 하면 말째가 되어야 된다, 섬기는 자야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셔. 여러분도 아멘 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는 잘 섬기는 자의 예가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잘 섬기는 자의 예는커녕 어린아이 하나를 세우시고 봐라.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어린아이를 안아주셨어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욕심꾸러기, 자기밖에 모르는 이 어린아이들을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여기 앞뒤가 맞지 않은, 문맥이 맞지 않은 이 어린아이를 등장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다시 생각을 해 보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의 앞에는 어떤 말씀이 있냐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죽어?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뿐만입니까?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신다 그랬어요. 아니, 죽은 인간이 어떻게 살아나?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용납할 수가 없었어요. 그들이 서로 다투고 그들이 예루살렘에 오면 누가 더 영의정이 될 건가 우의정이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다투는 게 당연해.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왜 다투냐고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어린아이를 세우시고 그리고 어린아이를 품에 안으시면서 하신 말씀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여기 주님의 가르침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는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고 용납할 수 없는 일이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는 사실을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만, 이건 어쩌면 제자들만의 질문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질문이지만, 그러나 이해할 수 없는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처럼 받아들이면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를 예수님이 세우시고 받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아니 제자들에게도 받으라고 얘기했어요. 자, 됐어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 민영이가 다시 왔네? 믿음이라는 게 뭐예요? 잘 이해되고 잘 설명되어졌기 때문에 믿음이 생깁니까? 그렇게 생각하세요? 성경을 읽다가 앞뒤가 참 맞는다, 논리적이다, 그래서 믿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까? 어떻습니까? 한번 얘기해 보세요. 터툴리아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불합리하기 때문에 나는 믿는다 그랬어요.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믿는다고 말하지 않고 오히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믿는다. 그렇게 이야기. 우리말로 말하면 설명되지 않는 말이기 때문에 나는 믿는다. 그렇게 말했어요. 사실 설명되는 일이라면 믿을 것도 없는 거잖아요. 설명되지 않기 때문에 믿는다. 근데 생각해보면 이거는 교회 안에만 쓰는 말이 아니에요. 믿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이해하고 태어났어요? 여러분이 이해하고 세상에 태어났냐고요?
사명을 갖고 태어났어요? 아, 이날 가야지 그러고 이 세상에 불뚝 태어났어요? 아니잖아요. 이해할 수 없는 거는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어느 날 태어났잖아. 어느 날 내가 여기 있잖아. 우리가 함께 모여 있잖아. 이해할 수 있는 일들이에요? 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야. 터툴리안이 바보였기 때문에, 미련하기 때문에 나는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믿는다, 그렇게 말했을까요? 그런 것이 아니에요. 터툴리안은 에밀 브루너의 얘기가 이런 얘기했어요. 난 하나님을 저기 산이 있다. 민혁아 들어봐. 하나님이 저기 바다가 있다. 그게 하나님이라면 나는 그런 하나님 믿지 않는다 그래. 내 손 안에 있는 하나님, 내 눈으로 다 알아버린 하나님이 무슨 하나님이요? 터툴리안의 말은 거기에 있어요. 내가 이해하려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내가 세상을 판단하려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가지고 놀려고 하는 마음이 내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이해해야 된다고, 용납할 수 있어야 된다고, 설명되어야 된다고 말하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오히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분이 하나님이라고. 저도 생각을 제 얘기를 할 거 없이 프랜시스 탐슨의 이야기. 아버지는 그가 목사가 되기를 원하고 신학교를 보냈어요. 그러나 세상에 용납할 수 없는 말들이 너무 많아. 공부를 할 수가 없어. 결국 그는 런던의 노숙자가 돼버리고 방황하는 사람이 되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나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고, 용납할 수 없다고, 하나님이 계신 세상이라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고 그렇게 묻던 그가 시편 139편 1절을 읽었어요. 거기 그런 말이 있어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나를 아시나이다. 이 말씀이 무너졌어요. 지금까지는 하나님은 내가 알아야 된다고 생각했어. 내가 이해할 수 있으니 하나님이라고 생각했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하나님은 내가 이해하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나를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2절에 보니까 주께서는 내가 앉고 일어서는 것을 아시고 멀리서도 내 생각을 아시고 나의 모든 길을 아시고 나의 눕는 자를 다 보고 계신다는 그 말씀 앞에, 아, 하나님은 내가 이해해야 될 뿐이 아니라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졌을 때 자기의 인생이 새로운 인생이 시작이 되어졌어요.
저도 목회 여정을 생각해보면 세 번 특별한 체험이 있었대요. 하나는 복음 체험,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라고 하는. 두 번째 체험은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고 하는 소명의 체험. 그건 금식기도하면. 그 다음에 체험은 어떻게 목회를 해야 될 것이라고 하는 그 체험. 그건 트레스디아스를 통해서. 제 삶을 지내보면 이 세 가지 중요한 이해할 수 없는 체험이 오늘 내 삶의 여정을 붙들어준 일들인 것을 생각해요. 오늘 여기 성경에 있는 이야기, 쟁론하는 제자들이에요. 누가 더 높은 사람이냐를 씨름하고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누가 내 제자인가? 어떤 제자, 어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될 것인가? 이렇게 묻고 있는 그들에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무조건 따라야 된다고 그렇게 말하지 않고 내가 어린아이를 세워놓고 영접해 주는 것처럼 나를 영접하라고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하, 나를 따라오려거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했지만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어느 무거운 십자가가 있는가를 휘둥거려 찾아보다 십자가를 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첫째 되고 싶은 마음, 왕 되고 싶은 마음, 큰 자 되고 싶은 내 마음을 깨트리고 내버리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 왕 되지 않은 나의 모습, 첫째 되지 못한 나의 모습, 큰 자 되지 못한 나의 모습을 어린아이를 세우시고 받아주는 것처럼 용납하게 되어지, 그게 십자가의 여정이로구나 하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졌어요. 어저께 어떤 모임을 갔다가 이게 정기적으로 성찰하는 모임이 있어요. 어느 어머니의 이야기, 자기 자녀가 건성 화농이라 그러더라고요. 평생을 이 농이, 이게 피부에서 막 농이 나오는. 근데 그분은 약을 써와도 의사를 찾아가도 해결이 안 돼. 평생을 그냥 지니고 살아가는 거야. 우리는 그 얘기를 들어가면서 얼마나 안타까울까, 얼마나 불편할까. 그 자녀가 그러니까 엄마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근데 그가 이렇게 말했어요. 내게 왜 이런 자식 주셔서 내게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는가. 그런 표정이 아니고 그가 마지막 하는 얘기야. 목사님, 의사를 찾아가도 안 되고 세상에 어떻게 할 수 없지만 다시 기도하게 됐어요. 다시 기도하기로 했어요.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거룩한지. 그게 참 제자의 모습이로구나. 내게 이런 자식 주셔가지고 왜 이렇게 날 한평생 살아가는데 날 고통스럽게 하는가. 이렇게 표정 진짜 이렇게 한마디도 내비치지 아니하고 받아들이고, 이 아이를 위해서 엄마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를 나는 그래서 기도하게 되어졌어요. 오늘 성경의 말씀, 십자가를 어떻게 져야 될 건가, 예루살렘을 어떻게 가야 될 건가를 말씀하시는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욕심꾸러기 그 어린아이 하나를 세우시고 안아주시면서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 나 같은 죄를 용납해 주신 주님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하루 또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